입으로 흉한 사람은 빠르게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일본이 딱 그 꼴입니다. 일본이 망언 때문에 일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전수조사가 시작될 걸로 보입니다. 일본 언론도 아베 전 총리의 말년이 좋지 못할 것 같다며 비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보수 우익 성향의 일본 언론이 문재인 정부 시절 자위대 욱일기 관련 한일 갈등을 재론하며 과거 제국주의 침략에 대한 자국의 반성을 자학사관이라고 폄하했습니다. 이어 한국과의 관계 개선이 필요하나 제국주의 군대의 바탕을 둔 자위대 궁지를 훼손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산케이는 이십육 일 한국의 해상 자위대의 욱일기 게양 거부 문제 전통한 막류장이 밝힌 속내라는 칼럼을 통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산케이는 한일 합의를 백지화하는 등 반일 정책을 추진해 일본과의 관계를 극도로 악화시킨 한국의 문재인 정권이 물러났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윤석열 정부에서는 양국 관계 개선과 한미일 안보체제의 강화가 기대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한국의 반일 감정과 일본의 한국에 대한 불신이 워낙 뿌리 깊은 것이기 때문에 앞날은 험난할 것이라며 욱일기 갈등을 거론했습니다. 신문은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일한 관계 악화가 국방 분야에까지 미쳤음을 각인시킨 것 중 하나가 이천십사 년 시월 한국 제주도에서 열린 국제관함식에서의 자위대 욱일기 문제였다. 한국 정부가 관함식에 초대한 해상자위대 함정의 자위함기인 욱일기에 을 불허하자 일본은 참가를 취소했다 고 밝혔습니다. 이어 한국 측이 욱일기 게양을 거부한 배경에는 욱일기를 전전 일본 제국주의 군국주의의 상징 전범기 등으로 간주하는 왜곡된 반일 사관이 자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에 대해 당시 통한남여장이었던 가와노 가스토시도 거절했는데요. 한국이 욱일기를 비판하는 것은 일본의 대응이 잘못된 탓도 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가와노 전통 막자는 욱일기를 일본의 전통 문화 차원으로 설명하는 데서는 욱일기는 피로 얼룩진 깃발이 아니다라고 설명하는 자세가 느껴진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군국주의 일본의 조선 통치는 악이었다고 하는 자학사관에 빠져 자국 역사를 자랑스럽게 여기지 못하는 관료들의 성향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주장했다. 산케이는 천구백오십사 년 해상자위대 창설 이후 줄곧 자위함기로 사용되어 온 욱일기는 일본 해군의 역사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오늘날 해상자위권이 금지는 모두 선배들의 발자취 위에서 길러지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또 동아시아 안보 환경을 생각할 때 한국과의 관계 개선이 필요하긴 자위대의 긍지를 훼손하면서 사기를 저하시키는 것은 전부를 잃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기조는 아베 전 총리 때부터 있던 현안론의 일종입니다. 최근 아베 전 총리는 핵무장 발언 논란에 이어 아베노믹스로부터 시작된 일본 경제 침몰로 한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결국 일본 당국에서 조사에 착수할 전망이라는 내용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아베 전 총리가 갑자기 한국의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는 한국 새 정부 출범으로 한일 관계 기회가 생겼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현지에서 보도된 영국 이코노미스트지 인터뷰에 참여했는데요. 여기서 한국의 새 정부가 들어서며 양국 관계 개선의 기회가 생겼냐는 질문에 기회가 있다고 본다고 답했습니다. 그는 안보 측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일 삼국뿐 아니라 한일 협력 중요성을 이해하는 듯하다며 얼마 전 한국정책협의단을 만났고 그 자리에서 들은 얘기들을 토대로 하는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한국과의 합의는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최종적이고 돌이킬 수 없다는 조건으로 합의를 했는데 이후 문재인 전 대통령이 뒤집었다며 한국이 합의를 복원하길 바란다고 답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핵공유 정책 제안과 관련해서는 정확히는 채택해야 한다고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현실을 논하는 것이 금기가 돼서는 된다고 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는 일본과 미국이 전술 핵무기 사용 시를 포함해서 핵보복 시기와 방법을 논의하길 바란다며 의사결정 과정에 일본이 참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만약 북한에서 미국이 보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면 일본을 공격할 위험은 더 커질 것이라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일본과 미국이 철저히 논의하고 미국이 일본을 대신해 보복할 것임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모든 군사 문제를 미국에 맡기는 태도를 바꿔야 한다며 일본은 평화와 안정에 책임을 져야 하고 를 달성하기 위해 미국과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최근 일본을 외면하자 뒤늦게 손을 내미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베 전 총리는 러시아를 상대로 한 강경 대응을 지지. 인사도 보류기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북대서양조약기구에 가입하지 않는다고 약속하거나 동쪽 돈바스의 고도의 자치권을 보장했으면 전쟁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물론 쉬운 일은 아니다라며 미국 지도자는 할 수도 있었겠지만 젤렌스키 대통령이 거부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스물일곱 차례 회동한 대신 시간과 정치적 자본에 관해서는 아쉽지 않다고 밝히며 북쪽 위협 줄이고 남서쪽을 방어했어야 하는 상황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지는 인터뷰와 함께 아베 신조가 여전히 일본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제목의 분석기사를 실었습니다. 이코노미스트지에 따르면 일본 집권 자민당은 외교 안보 정책에서 여전히 아베 전 총리의 영향을 받고 있고 아베 전 총리의 전략은 여전히 일본의 기본 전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 전문가들은 아베 전 총리는 총리직에서 물러난 뒤로도 내정 간섭을 심하게 했다는 것이라며 최근 아베노믹스로 인한 일본 경제 침몰 등 아베 전 총리에 대한 책임론이 거세지면서 일본 언론에서도 아베 말년이 좋지 않을 거라고 보도하고 있다. 국제사회 심판이 시작되는 순간 일본은 벗어날 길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한국에서는 한 번도 번역되어 보도된 적이 없습니다. 수출 관리 문제에 대해 바이든 부통령의 대행은 일본과 한국에 부과되는 추가 관세로 오해받았다. 그러자 그는 일본에서도 같은 문제라고 생각한다는 뉘앙스로 답했다. 한국과 일본은 나아질 수 없어요. 가이드는 일본의 수출 규제를 명확히 이해하지 못했다. 물론 미국 대통령이 다른 나라의 문제를 다하는 경우는 흔치 않다. 중요한 것은 노동자예요. 이후 미국 당국자와의 기자회견에서 한일 간의 문제가 있다는 것은 알고 있다. 좋은 관계를 원한다고 했지만 한국은 반응이 없다. 확실히 화이트리스트에서 제거를 하면 수입이 증가하는 것이 아닙니까? 규제가 없으니 절차만 제대로 하면 문제가 없으니 이런 상황에서도 관리를 백색으로 되돌리겠다는 요컨대 쉽게 북으로 흘리겠다는 것이다. 일본에서는 그것을 명확하게 설명하면 바이든 씨는 불합리한 말을 하지 않습니다. 현 정권은 믿을 수 없다. 미국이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변명으로 한국을 화이트리스트로 되돌리는 것은 아닌지 걱정입니다. 국민은 그것을 주시해야 한다. 그러면 다음 선거에도 차질이 생긴다. 미국의 한일 무역 조치 개입은 아베 정권의 일관된 제재의 독이 됩니다. 아사히 신문이나 일간지를 자국의 편리한 대로 해석해도 의미가 없다. 무역 장벽을 해결할 방법이 있을 것이다. 우리는 지금 이 문제를 매우 깊이 검토하고 있다고 바이든지는 말했다. 몇몇 무역 장벽은 전임자에 의해도 입됐다고 했는데 한국에 우호적이다. 일본은 뭔가 잘못 가고 있어요. 일본 정부는 흥분한 나머지 화이트 국가에서 화이트 국가를 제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 언론은 그 배경을 알고 있습니까? 만약 바이든 정권이 그것을 무역 장벽이라고 부른다면, 그게 사실이라면 미국은 언제 남극을 등돌릴지 모릅니다. 한국이 엄격히 규제하면 일본은 문제 없이 끝낸다. 오히려 수출이 이익이 손해를 보고 있다. 미국은 북한과 이란으로의 흐름을 환영하지 않을 것이다. 가까운 장래의 한일 관계의 개선을 우선시해도 장래의 문제를 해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미국조차 한국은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그러고 보니 이란에 보내야 할 석유 대금은 어떻게 된 걸까요? 현금이 없으니까 어떤 물질의 현물 지급이라도 생각해서 가만히 있었을까요? 적어도 구급차나 마스크라도 보내면 된다고 생각했나요? 한국의 외교는 지저분합니다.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과 관련된 모든 소식을 전하는 데스크 코리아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